네, 안녕하세요. 지펠인포입니다. 오늘은 스트립클럽에 대한 버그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단 스트립클럽 버그는 돈과는 관련이 없지만 웃고 즐길 수 있는 간단한 웃기는 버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스트립클럽을 싱글이나 온라인에서 해보셨다면 두 가지 돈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한 가지는 스트립클럽에 있는 스트립 댄서가 봉춤을 추면 거기에 화답을 하는 차원에서 돈을 던져주는 그런 간단한 돈 쓰는 버그입니다. 하지만 보통 스트립 댄서한테 돈을 주면 좀 그냥 간단하게 주는 거라서 흥미가 떨어지는데, 이 버그를 사용하시면 돈과 함께 총을 집어 던져줍니다. 그래서 총 저글링이라고 하나요? 총 저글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립클럽에 있는 스트립 댄서를 전투 요원으로 만드는 그런 버그라고 할 수 있죠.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치는 스트립 댄서가 있는 곳이 어딘지 아시죠? 여기가 스트립 클럽에 있는 곳입니다. 하이힐 마크가 그려져 있는 곳입니다. 하이힐 마크가 그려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금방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쪽에 스트립 클럽이에요. 이쪽에서 이제 본인이 저글링하고 싶은 총을 한 개 고릅니다. 총을 한 개 골라요. RPG를 들고 갈게요. RPG를 들고 저글링을 해보는 버그를 보여드릴게요. 차를 이쪽 스트립클럽 구석탱이에다가 박아 놓습니다. 스트립클럽 구석탱이에다가 박아 놓으시고요. 이렇게 해서 차 위로 올라가셔가지고 벽 쪽으로 해서 점프. 아이고, 점프를 해주시면 벽 쪽으로 점핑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1인칭 모드로 하셔야 됩니다. 1인칭 모드로 하셔야 되고요. 이쪽에서 빠지시면 돼요. 빠지시면 이쪽에 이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이게 걸어가다 보시면 뜰 겁니다. 잘 보세요. 방향키 오른편을 누르면 몸을 기울여서 더 잘 볼 수 있습니다 라는 명령어가 뜰 거예요. 이때 방향키 오른편을 눌러주시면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Your hair's really blonde.
여기서 이제 A 버튼을 눌러줍니다. A 버튼을 눌러주면 스트립 댄서한테 RPG를 줍니다. RPG를 줘요. RPG를 줘요. 총에 꽂아서 RPG를 주죠. 이제 우리 스트립 댄서를 정예화의 군인으로 만드는 그런 버그죠. 이 여자분이 이 많은 RPG를 들고 IS 요원으로 참석할 것 같네요.
You like this?
RPG를 던지는데 얘가 미쳤나봐요. 춤을 추네요. 간단하죠?
You like?
네.
이거 말고도 나가셔가지고 이거 외에도 총을 들고 가셔도 돼요. 총 말고도 칼이라든지 점착폭탄이라든지 해도 얘가 좋아서 날뜁니다. 그래서 우리 스트립 댄서를 IS 요원으로 무장시키는 간단한 버그라고 할 수 있죠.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이 계실 거니까. 총을 한번 바꿔볼게요. 총을 어떤 걸로 할까요? 이제 휘발유통을 들고 갈까요? 휘발유통을 들고 가서 이제 우리 스트립 댄서를 주유 알바로 전향시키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 가죠. 석유통에 철렁철렁거리는 소리가 들려요. 이제 우리 스트립 댄서를 석유통 알바로, 주유소 알바로 만들어 드리죠. 철렁철렁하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자, 아이고, 맞네요. 길이 약간 힘드네. 어디야? 아이고야. 석유통을 드는 이거 됐네요. 되면 이쪽에서 또 합니다. 자, 보세요.
Oh, yeah. God damn, baby, my dick getting hard as a motherfucker just looking at you.
또 막혔네요. 이건 잘못 쓰면 이렇게 막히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심해서 버그를 쓰시길 바랍니다.
That's the shit I'm talking about.
이게 자주 막히더라고요. 버그 걸려가지고. 다음 편은 보여드릴 순 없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십시오. 석유통 말고도 칼로 해도 되고요. 이것저것 다양하게 변경시킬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재밌게 놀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것으로 스트립 댄서를 IS 요원으로 만드는 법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